자, 오늘은 자기가 구라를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구라 어떻게 밝혀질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여기다 사진 주시면은 저희가 구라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님, 저 유튜브로만 보던 애청자인데요. 구라잡기 하시길래 바로 들어왔어요. 상대방은 사귄 지 한 달 좀 넘은 남친인데요. 남친이 두 살 많은 오빠예요. 저 스물두 살, 남친 스물네 살. 남친은 학교를 다니는데 처음 사귈 때부터 매주 수요일에 야간 배달 알바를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이상한 점이 있어요. 연락이 잘 안 되는 건 이해하는데 알바가 새벽 네 시에 끝나는데 끝나고 나서도 연락을 안 하고 다음날 세네 시까지도 연락이 잘 안 돼요. 다음날 물어볼 거 있어서 카톡 했는데도 안 보고 나도 한두 시간 하나씩 답장이 오고요. 평소에는 답장이 빨라요. 너무 연락이 안 되니까 전화를 했는데도 절대 안 받고 부재중 보고 나서도 전화 안 하고 카톡을 보내고 왜 이렇게 연락을 안 받냐 하니까 일하고 다음날은 너무 피곤해서 계속 자다 깨다 하면서 뻗어있으니까 귀찮게 하지 말라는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주일 뒤에 은근슬쩍 떠봤어요. 오빠 오토바이 잘 타겠네? 무슨 오토바이 타? 오빠도 막 오토바이 인형 같은 거 달아놨어? 하면서 장난치듯이 궁금해 보고 싶어 이런 식으로 했는데 갑자기 자기 의심 안 하고 기분 나빠하더니 화를 엄청 내는 거예요. 남친은 평소에는 화를 안 내는데 이렇게 화내는 거 처음 보고 제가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왜 화를 낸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오토바이 궁금해서 보고 싶단 게 그렇게 화를 낼 일인지. 이번 수요일에도 역시나 연락이 안 되는데 저는 또 남친이 화를 낼까봐 말을 못 꺼내고 그냥 참고 있는데 답답해서 신청드립니다. 솔직히 알바하는 게 맞는지도 의심되고 친구들은 다른 여자 있는 거 아니냐 소리까지 나오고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준우님? 남친은 에스엔에스로 알게 돼서 친구처럼 지내다가 발전한 사이예요 하시면서 사연 주셨는데,
이거 좀 느낌 나는데? 그럼 뭐 인증을 받은 게 아무것도 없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답장 빠른지랑. 냄새 싹 나는데 이거? 알바 한다고만 들었고 인증 따로 아예 해준 적이 없다고요? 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대화를 해보고 확실하게 냄새가 날 때 바로 인증샷 요구를 할게요. 콜 잡는 어플 캡처 받기, 에이티엠 입금 내역 보여달라 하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배달하시는 분들 전화 더 잘 받습니다. 진짜 배달을 할 때 전화를 받아야 되는 게 일에 포함이 되는 거기 때문에 배달이 늦게 올 수도 있고 배달이 잘못 갈 수도 있어서 배달할 때 항상 헬멧에다가 전화되는 거 이렇게 블루투스 다 연결해놓고 음악 듣다가 전화 오면 바로 받아지거든요. 근데 전화가 좀 안 되는 게 이상하다는 거지. 남친과 일에 집중하느라 그런 건 안 할 수 있다 쳐도 다음날까지 안 되니까 좀 이상하다.
원동기 면허증. 면허 좌측 상단에 보면 원동기 면허증 써있거든요. 사촌동생이 배달 알바 하려는데 오토바이 정보 알려달라 하기.
하이바 선물해주고 싶은데 머리 크기 물어보기.
어디 헬멧 좋아하냐 머리 크기 물어보기. 배달 시작하려면 어떻게
오토바이 입문하려는데 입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산재보험. 기본 배달료를 모르면 배달 안 하는 거라고? 배달하시는 분들 혹시 기본 배달료 얼마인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 카톡 좀 주세요.
지역 어딘지 물어봐야 돼? 아, 지역 좀 말씀 부탁드린다고 카톡 남겨놨고요. 지역은 대전이라고 하시고 대전 배달료 현황을 지금 <laughs> 보내주셨는데 이거 얘 뭐 어떻게 보는 거야 이거? 삼천 원에서 사천 원이 보통 평균인 것 같습니다.
오빠 배달 위험한데 보험은 들고 운전해 하고 그렇다 하면 그건 무슨 보험 들어야 되냐 물어보기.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배달하면 위험할 텐데 무슨 보험 들었냐. 어, 이거 괜찮다. 그래서 산재보험을 들어야 된다. 산재보험이 아니고 유상운송보험을 들어야 된다는데? 유상운송보험을 들어야 된다. 산재보험이 아니고 유상운송보험이라고요? 아, 이렇게 입금이 된대요. 쿠팡이츠 수수료. 배달 알바를 하는 게 맞는지만 일단 밝혀내면 되는데.
아니 준님, 배달 알바 하기만 하면 그냥 무조건 어플 자체가 있고 그걸 캡처하기만 하면 확인 가능하잖아요. 보험값 이런 거 떠나서.
맞네? 배달 어플 캡처해달라면 되잖아. 그거면 끝나는 거 아니야 진짜 생각해보니까. 이거 왜 이렇게 어렵게 생각했지?
준님, 새벽 네 시까지 일하는데 일반 대행, 배민원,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 전부 두 시까지만 합니다. 거짓말 확실하고 배달을 하려면 하루 종일 폰만 봐서 연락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정책상 배달하면 캡처 불가능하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준님, 거짓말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거 봤어요.
대행이면 어플 캡처 되고 배민은 캡처 안 된다고요?
그냥 배달하는지는 배달 앱 캡처만 받으면 끝남.
그러니까 지금 뭐 배달 어플 캡처 많이 보내주고 계신데 어찌됐든 캡처가 되는 게 있습니다. 분명히 어떤 어플이던 뭐 쿠팡이던 배민이던 어플 캡처로 확인이 된다. 그것만 받으면 되고, 인증을 요구하려면 그래도 냄새가 확실하게 날 때 딱 물어봐야 되는데 하나만 더 정하고 갈게요. 뭘 물어봐야 될까? 인증을 요구를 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한 상황을 만들어야죠.
오토바이 입문하려는데 오토바이 좀 뭐냐.
친구 배달 시작한다고 하는데 배민 커넥트 같은 게 좋을지 배달 대행이 좋은지 기여.
대행사법.
남친 고생하니까 수요일에 같이 일 도와주겠다 하기.
그거 뭐 더 없는 것 같은데 여기서 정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 번이 사촌동생이 배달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물어보는 거고, 이 번이 헬멧 선물해주는 척하기 머리 크기 물어보면서, 삼 번이 오토바이 입문하려는데 오토바이 기종 뭐냐 물어보기, 사 번이 배달하면 위험할 텐데 무슨 보험 들었냐 보험으로 밀고 가는 거고, 오 번이 일 도와주겠다 수요일에 이렇게 하는 거고, 육 번이 오토바이 사진 보여달라 궁금하다고 하면서. 자, 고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일 번이 좀 많네. 사 번도 좀 많네. 사, 오 번, 일, 사, 오. 의견 없는 거 뺄게요. 이 번 빼고 일 번, 삼 번, 사 번을 섞으라고.
사촌동생이 배달 시작하려는데 오토바이 기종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섞겠습니다. 배달하면 위험할 텐데 무슨 보험 들어야 하냐. 오, 이상하게 연결이 되네? 일도 도와줘라 사촌동생 보낼 테니까 일 좀 하루만 알려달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인증 받을 거는 배달의 캡처, 면허증 문자 캡처, 오토바이 블박 등등 졸라 많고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랑 비번 알려주고요. 자, 일 분개 돌렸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 남겨놓을게요. 세 개. 카톡을 좀 여러 개 남겨놔야 답장이 빨리 오더라고요. 이게 만약에 거짓말이다 그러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새벽에 딴짓을 하려고 알리바이를 만들어 놓은 건데 솔직히 드는 생각 딱 하나밖에 없는데, 그래 바람 말고는 사실 크게 다른 생각이 드는 게 없습니다. 지금 여자친구를 좀 쉽게 보고서 알리바이를 미리 깔아놓은 다음에 두 명을 번갈아가면서 만나려는 행태일 수도 있다. 만약에 이게 알바하는 게 진짜 거짓말이면은 삼십이 분까지 없으면 보이스 걸어볼게요. 그 왜 하필 수요일인지도 좀 그저 궁금한 부분이고. 아고 바쁜가 물어볼 거 있는데 날리고요. 어, 왜 카톡 안 오지? 뭐야, 전화 안 와 설마? 일십인가? 잠깐 뭐야 이거? 시청자분 디엠 좀 부탁드릴게요. 뭐예요? 갑자기 왜 안 와? 말해봐. 뽀시래기? 아, 카톡으로 이야기하자고 끌어서. 아, 전화가 진짜 왔었나봐요. 뽀시래기 애칭인가봐요. 뽀시래기. 모셔버리고 싶네.
사촌동생이 여친이랑 이번에 백 일인데 선물 사주고 싶은데 돈이 없대서 배달알바 시작한다는데 어떻게 해야 댕? 오케이! 요정도!
배달 하나 하면은 수수료가 사, 오천 원 정도 한다고 하셨으니까 요걸로 백 일 선물 살 수 있죠. 어? 뭘 어떻게? 어? <laughs> 위험한 걸 왜 하려고 하는 거? 왜 하지 말라는 이제 예상 못했는데?
나도 말렸는데 부모님도 설득해서 이미 얘기 다 끝나버렸더라고. 어떻게 시작하는지 물어본 데까지.
애공 그걸 허락해주셔? 어쩔 수 없네. 어플 깔아서 하면 되지. 어? 어플 깔아서 하면 된다?
어플만 깔면 되는 거야? 오토바이는 기종 못 타야 되냐고 물어보던데?
무슨 어플 깔았어로 갈게요. 오토바이랑 같이. 둘 중에 하나 대답하겠죠? 뭔 오토바이야 키키키. 똥오줌도 못 가릴 나이 아니야? 자전거로 배달하라 그래? 아, 여자친구 사촌동생한테 똥오줌도 못 가. 오! 자전거로 말을 돌린 것 같고, 오빠 무슨 어플 깔았어요? 대답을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 오빠 무슨 어플 깔았어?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대답 안 했기 때문에 이것만 물어보면 대답 안 할 수가 없죠. 처음에 뱀이 썼던 것 같은데 동생한테 뱀이나 쿠팡 깔아서 해보라 그래? 아니 지금 무슨 어플 쓰냐고. 자전거나 도보로 해보라고. 제삼자처럼 물어볼게요. 지금 무슨 어플 쓰냐? 말을 살살 돌리려는 태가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물어볼게요. 제삼자처럼 지금 무슨 어플 쓰냐? 배민도 쓰고 쿠팡도 쓴다고 지금? 어, 답변 안 돼요? 뭘 자꾸 하려는겨 금마는? 사촌동생이랑 아는 사이인가? 두 개 무슨 차이인지 물어봐? 두 개 무슨 차이인지 물어보는 게 맞겠지? 두 개 무슨 차이야? 별 차이 없다고? 아니 아니 나도 하겠다. 이 정도 대답은 비슷해.
아니 비싼 거야 나도 알지. 두 개 다 쓰라고 해. 자세히 좀 알려줘. 동생 일한다는데. 보험은 뭐 들어야 해? 물어볼게요. 유상운송보험이죠. 자전거로 배달하는데 보험이 왜 필요해? 아니 오토바이로 <laughs> 배달한다니까. 자전거로 배달 안 할 거라고. 와 잠깐만 좀 자세히 물어볼게요. 안 되겠네 이거.
사촌 동생이 당장 다음 주부터 하고 싶다는데 자세히 좀 알려주면 안 될까? 오토바이 기종 뭐 타야 하는지, 보험 뭐 들어야 하는지, 무슨 어플이 더 수수료 높은지 이거 좀 알려줘.
다시 물어봤습니다. 세 개. 좀 자세히 물어볼게요. 아니 그 친구는 여친 백 일 선물 해주려고 오토바이 사가면서까지 한대? 아니 자 렌트 빌려서 한다는데 하고. 아니 진짜 이 사람 왜 이래. 아니 사촌동생 일 시작하게 좀 알려달라니까 왜 이렇게 비협조적이야?
백 일 선물 해주려고 오토바이 타가면서까지 했는데 배보다 배꼽이 더 그냥 딴소리나 하고 있고 정말.
이런 걱정은 필요 없고 이미 일 시작하기로 다 정해놨다고. 야 진짜 교묘하게 피해가네. 재촉을 하겠습니다 그냥 오빠.
오빠 사는 거 뭔지라도 알려줘 그럼. 나 창피해 지금.
아니 사촌동생이 지금 계속 물어보고 있는데 이거
오토바이 기종 뭔지도 못 알려주고 아무것도 지금 정보를 못 얻었는데 내가 사촌동생한테 무슨 낯짝으로 사촌 누나가 됐으면은 이런 거 좀 정보 좀 알려주고 가장 가까운 남자친구가 배달 일해서 좀 물어본다는데 이것도 자세히 안 알려준다? 그건 좀 잘못됐네. 내가 알려줄 것도 없는 게 나 조그만 스쿠터 타고 일주일에 한 번 일해서 전문적으로 하는 것도 아니라서 나한테 물어봐도 잘 몰라?
미안! 와 진짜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추천인 코드? 추천인 코드로 몰아가? 추천인 코드 그냥 얘기만 해주면 등록을 하면 남자친구한테 돈이 들어간다고요? 안 할 이유 없죠?
알겠어. 그럼 추천 코드 알려주면 동생이 등록해서 오빠한테 돈 들어 그거만 알려줘.
용돈 벌려고 배달 알바 하시는 거고 거기에 추천인 코드만 알려주면 돈이 그냥 들어오는 건데 이거 안 알려줄 필요 없죠. 이거 개이득이죠 진짜로. <laughs> 이거 빼박이다.
오빠 혹시 근데 배달 알바 하는 거 맞아? 나도 사촌 동생이 일한다고 해서 진지하게 물어본 건데 계속 말 돌리면서 정보 하나도 안 알려주고 추천인 코드만 있으면 그냥 돈이 들어오는데 그것도 마다하고 알바하는 거 맞는지 인증 좀 해줄 수 있어?
이제 드디어 꺼냈습니다 지금. 추천인 코드를 받아해? 그러면은 바로 인증을 받겠습니다. 절대 놓지 않는다. 냄새가 확실하게 났다.
면허증 좌측 상단에 보면 원동이 면허증 적혀있는 거 캡처, 배달할 때 눈앞에 뭐 놓고 갔다던가 일할 때 썼던 문자 캡처, 오토바이 불바.
뭐라도 하나 받으면 됩니다. 그럼 바로 저희가 수긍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중에 하나라도 한다. 뭐? 너 또 나 의심하는 거 지금 뭔 인증이야? 이번 대통령 선거 투표 인증도 안 한 사람한테 <laughs> 이거랑 무슨 상관이야! 말리지 않고 바로 얘기하겠습니다. 무슨 인증인지. 배달앱 화면 캡처 요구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대통령 선거 투표 인증이랑 아무 상관없죠 지금. 내가 저번에 의심받는 거 싫다고 했잖아. 그만해? 그만 못하지. 아무것도 받은 게 없는데 지금.
의심하게끔 행동하니까 그렇지. 누가 봐도 이건 좀 이상하잖아. 십 초면 하는데 그냥 한번 해주고 앞으로 이 얘기 안 나오게 하면 안 될까? 자, 배달의 화면 캡처 요구 중입니다. 의심 안 받으려면 인증을 해라. 이거 누가 봐도 의심 가져.
또 이 얘기하는 거 너 지금 선 넘고 있는 거 알지? <laughs> 아니 선을 넘은 건 남친구분이 선을 넘고 계신 것 같은데 여기서 인증을 안 하는 게 선 넘는 건데 여기서 물러서지 않고 똑같이 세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오빠가 넘는 거지. 사촌 동생 일한다는데 아무것도 대답 못하고 누가 봐도 의심하게끔 행동하는데 십 초면 하는 해명 인증조차 안 하고 화낼 거면 인증하고 하네.
오야 하! 하! 오씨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오 화낸다 화낸다.
오, 씨, 장난하니 지금? 아, 장난하는 거 아닌데? 그래서 아까부터 진지했는데 지금 인증을 그러니까 왜 안 해? 난 지금 네가 의심하고 인증해달라고 하는 행위 자체가 마음에 안 들어. 죄를 졌지! 방귀 낀 놈 속낸다고 이거 죄가 있죠. 일단 죄를 나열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대답 못한 죄? 추천인 코드 안 알려준 죄? 의심할 만한 상황 만든 죄? 다음날까지 연락 안 된 죄? 그리고 제일 심한 인증 못한 죄. 다섯 가지 죄 나열했고요.
인증을 해달라고 하면은 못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많은 거짓말쟁이들을 밝히면서 인증해달라고 하면 그냥 한 번에 인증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어떻게.
디테일한 대답 못한 게 죄야? 추천인 코드 괜찮다고 말한 게 죄야? 물러서지 않는 남자친구? 의심하는 거 싫다고 했는데도 계속 의심하는 너가 죄가 아니야? 다음날에 피곤하다고 분명 말했는데 그게 죄야?
뭐 말을 잘하네요 남친구가. 물러서지 않고 하나하나 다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디테일하게 대답 못한 게 죄지. 왜 디테일하게 대답 못해? 그 정도 대답은 나도 해. 추천인 코드 억울하면 지금이라도 말해. 의심에 대한 해명을 해야 나도 의심을 더 안 하지. 아무것도 해명 안 하고 의심하는 게 잘못이라고 화만 내는 게 죄지. 다음날에 피곤해도 전화 받을 수 있는데 전화 끝까지 안 받는 게 죄지.
죄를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했고요. 오오 씨. 응? 너 그냥 나랑 싸우고 싶은 거냐? 의심하는 것도 열받아 죽겠는데 뭐 하는 거냐 지금? 아니 자기가 싸움을 걸어놓고서는 열받아.
에 열받아. 에 열받아. 자기 먼저 화내놓고도 아 열받다. 그리고 지금 별로 열 안 받고 지금 제발 저리고 있는 것 같은데 열받은 척해서 상황 넘어가 버리기? 갑자기 또 화내기? 싸우기 싫다. 진짜 적당히 그만해. 싸우기 싫으면 인증해. 인증 한 번만 해주면 일 초 만에 납득할게.
인증을 지금 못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인증해야 되는지 고르라고 하겠습니다.
인증 이거 중에 아무거나 골라서 해줘도 돼. 배달에 하면 캡처. 배달할 때 보냈던 문자 캡처.
인증 가능 목록 적어봤어. 인증이고 뭐고 너나 사과해줄래? 자꾸 시비 걸지 말고. 인증하면 사과할게. 인증부터 해. 인증 못하면 배달알바 안 하는 걸로 할게. 인증을 계속 안 해. 아무것도 안 해. 그냥 핑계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제 의심하는 게 기분 나빠서 인증 못하겠다 이거예요. 진짜 집착 뭐냐. 내가 저번부터 그렇게 싫다고 했는데 너가 의심하는 것 자체가 기분 더러워 알아? 무한 반복으로 지금 밤새보자.
의심을 왜 하는지 충분히 설명했는데 오빠는 인증 못하는지 설명도 못하고 그냥 의심하는 게 기분이 나빠서 인증 못한다? 그게 뭐야? 싸 만들기 싫다며 인증 십 초만 하는데 왜 안 해?
자기가 싸우기 싫다고 하냐고. 그럴 시간에 지금 나 같으면 벌써 인증했겠다 지금. 네가 의심하는 게 기분 엿같아서 인증하기 싫다고 알아들어?
진짜 왜 인증을 못하고 감정적으로 화내는데 거짓말하는 것처럼 거짓말 했지?
거짓말했지? 배달 알바 하는 거 거짓말이지? 배달 알바 안 해서 인증을 못하는 거구나.
이 말 말고서 설명할 게 없죠 사실. 배달알바 안 하니까 인증을 못하는 거지. 했으면 바로 했지 벌써.
그냥 솔직하게 말해. 기분 나빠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안 해서 못하는 거잖아.
어이 뭐야? 웃어? 인증하는 거 너 말대로 진짜 어려운 일 아닌데 너 진짜 개쩌는 그 모습 보니까 할 말도 없어짐?
없으니까 못하는 거 아니고? 인증을 해. 왜 못해? 그걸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지. 왜 내 핑계 대면서 인증 못해? 그 어렵지 않은 걸 왜 이렇게까지 질질 끌고 있는 거지? 내가 맞는 말만 하니까 할 말이 없어진 거 아니고? 인증해라 진짜.
네가 맞는 말을 언제 했는데 그냥 내가 싫다는 행동 굳이 계속하는 너랑. 아니 너 때문에 해줄 마음이 없어졌다? 어, <laughs> 해줄 마음이 없는 게 아니라 해줄 인증이 없는 거겠죠. 인증만 해주면 될 일을 이렇게까지 끌고 가야 되나? 시청자분 의견 좀 부탁드립니다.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하 어떻게 해야죠? 되게 화는 나는데 정확히 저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요?
인증 못하면 헤어지겠다는 강수를 두는 게 나을 것 같다고요? 진지하게 다시 이야기.
그럼 이번 주에 나랑 같이 알바해.
반속 가고 준우가 직접 말하기. 인증할 때까지 반격하기.
시청자분 일, 이, 삼, 사, 오 중에 좀 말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부터 보시죠. 지금 사십 분 동안 똑같은 얘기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증을 할 생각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일 번, 사 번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도 일, 사 번 중에 추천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일 번으로 할게요. 저도 정말 못한다고 하면 진지하게 신뢰가 깨진 거라고 생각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더 말했는데도 인증 못한다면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생겨도 믿지 못할 것 같아요.
그게 맞죠? 시청자분 일 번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인증 못하면 진지하게 신뢰가 깨진 거라고 생각하고 헤어질게.
시청자분 잘 생각하셨고요. 야, 그깟 인증 하나 못했다고 그런 말 한다고? 그런 말 장난이라고 하지 마? 말투 되게 어색하고요. 장난으로 받아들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말했는데 여기서도 인증하면 진짜 헤어지자. 마지막으로 말할게. 진심이야. 그깟일지 모르지만 나한텐 그깟 아니야. 오빠야말로 그깟 인증 하나 못하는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너 말고 오빠라고 바꿨고. 이게 만약에 진짜 거짓말을 치면 이거는 애초에 계획을 해서
아 이거 내가 배달 알바 새벽에 한다고 하면은 여자친구가 이거 밝혀내지 못할 것 같아. 다음 여자친구한테 써먹은 다음에 나 매주 수요일에서 목요일 넘어가 새벽마다 딴짓 해야지. 이 정도 얘기했는데 아직도 인증 못했다? 이거는 거의 거짓말의 확정이 났다고 봐야 되고, 지금 그 사이에 무슨 딴짓을 했을지 그거를 밝혀내는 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미끼로 던져서 유도를 하겠다는 심산이신 것 같은데
저희가 지금 인증해달라고 열두 시부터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왜 안 읽냐?
인증 못하면 헤어지자는 걸로 알게.
쫄? 오, 이거 읽었어.
A few inches later.
전화 중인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헤어지기로 맘먹고 씹은 겁니다 저거.
어, 전화도 안 왔대요? 시청자분 그 모바일에서 송금 표시 뜨는지 좀 봐주실 수 있나요? 혹시 차단했는지? 송금 표시 떠요. 차단 아닌 것 같아요. 대답해만 보낼게. 그래, 대답해. 오! 야, 이거 장문이 아니었네. 야, 뭐야 이거?
쫄?
쫄 인증 못하고 쫄. 시청자분 어떡할까요? 만약에 진짜 쫄이면은 여기다 폭풍 카톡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배달을 상당히 많이 시켜먹기 때문에 배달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고생하시는 거 알고 있는데 이걸로 거짓말하면 안 되지.
괜찮으시다면 조금만 더 기다려주실 수 있을까요? 다 보는지 확인해보고 싶어요. 전화 오지 않은 상황이고.
보이스톡? 카톡도 안 받는데요 지금?
잠든 거 아닐까요?
안 들었으면 진짜 사람이 아니죠. 오씨, 읽었다! 왜 이십 분 만에 지금 읽었습니다? 호시얘기야. 오, 어디서부터 말해야 될지 몰라서 생각을 좀 하느라. 오! 와, 진짜! 결론부터 말하면 나 배달 안 해. 거짓말해서 미안해. 야, 그렇게 화를 내더니 내가 진짜 진짜 미안해, 한 번만 용서해주라 이러고 있네. 이십 분 동안 고민해서 카톡한 결과가 겨우 이거야. 사과도 진정성도 없어 보이고요. 그렇게 화를 내놓고서는 결론부터 말하면 나 배달 안 해, 거짓말해서 미안해. 하나 이거 띡. 이 상황을 탈피할 수 있을 만한 어떤 해법이 지금 안 되니까 그냥 여기서 깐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 카톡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는 수요일 목요일 뭐 했는지 이유를 좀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청자분 전화 뭐야, 전화 중이야 설마? 시청자분 전화 받으셨어요? 전화로 한번 말린다니까요. 아까 대화하는 거 다 보셨잖아요. 시청자분, 아니 내 거 지금 디엠도 지금 안 보시는데? 어 아니 전화 끊지 말고 전화 안 받는 게 나아요. 시청자분 지금 전화 받아도 좋을 게 없고요. 우는 척. 아, 우는 척 하세요. 아, 울지도 않으면서. 에이, 우는 척 하지 말고 진짜 울어야죠. 펑펑 울어야지 울 거면은.
나 진짜 너 없으면 안 돼. 와 진짜 계속 전화하는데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아니 수요일 목요일에 뭐 했는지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 거짓말이었다는 거네. 배달하는 것도? 전화로도 설명할게. 전화 받아봐. 이거 뭐 뭐 있네. 자, 일단은 여기에 카톡으로 얘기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떠한 말도 진실로 와닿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진심으로 미안하고 나 너 없으면 안 돼? 아니 뭐 했냐고 수요일 목요일에. 진짜 널 볼 면목은 없지만 다시 한번 기회를 주라. 아니 그러니까 수요일 목요일에 뭐란 거야? 그걸 말해줘. 시청자보고 이거 말할 생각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이 상황에서도 지금 저렇게 아까랑 똑같이 하고 있네. 아, 자꾸 전화로 얘기를 하는데 어, 전화 안 받을 거야. 여기에 말해줘. 잘했습니다.
오빠 이런 상황까지 이런 식이야. 오빠 목소리 지금 듣고 싶지 않고 여기 얘기하라고. 수요일 목요일 뭐 했는지 확인하고 인증해. 진짜 마지막으로 말하는 거야. 같은 말 반복하게 말고 이번에 대답 안 하고 다 안 물어볼게. 아 미안해. 내 목소리 듣고 싫은 거구나. 미안해. 너 입장에서 생각 안 해서. 그러면 만나서 얘기하자.
이거 밝힐 생각 없네. 카톡 계속 오고 있는데 지금 계속 빌고 있거든요?
여자인네. 딱 봐도 걍 빼박인데 왜 저런 구질구질한 변명 듣고 있는 건지.
오, 오빠 그만 받는다. 나 지금 하나도 흥분하지 않았고 지금 엄청 차분한 상태야. 나 오빠한테 바란 게 수요일 목요일에 일을 했는지였고 오빠는 그게 아니라고 했어. 그래서 난 무엇 했는지 궁금해서 물어봤는데 오빠는 계속 회피하고 절대 대답을 해주지 않는 거 보니 앞으로 오빠가 무엇을 해도 나는 의심만 하고 걱정만 해야 할 것 같아. 서로가 좋아서 하는 게 연애인데 나 혼자 너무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그만하고 헤어지자. 자기가 다시 연락하고 보지 말자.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 상황에서도 수요일 목요일에 뭐 했는지 아무 말도 못하는 거 보면 나랑 헤어지는 거보다 더 큰 뭔가가 있나 보네. 죽었다 깨도 말할 생각 없어 보이는데 난 그거 말해도 사실 생각 달라지는 거 이제 늦었고 아까 처음부터 화내고 윽박지르고 내 잘못으로 다 몰아가더니 결국에 알바하는 것도 구라였고 그 시간에 딴짓거리 했으면서 양심도 없이 나한테 거짓말한 거 실토도 안 하고 오히려 화내면서 가스라이팅? 진짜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연애를 하던지 그럴 자신 없으면 연애하지마. 여친한테 첫 만남부터 일주일에 매주 수요일에 딴짓 하려는 계획 세워서 거짓말 미리 다 준비해놓고 인증도 못할 거면서 그런 허접한 머리로 허접하게 거짓말 할 생각한 거 보니 그럼 할 말 다 했으니 차단할게. 잘가.
<laughs> 지금, 지금 숨이 안 쉬어져. 차단해버리세요. 괜히 또 이거 놔두면 빌고 하다 보면 마음이 약해질 수 있... 차단 지금 박으시고 절대 안 붙이길 바라겠습니다. 숨이 안 쉬어진다는 말을 차단하지 마라 오빠 하는 말을 마지막으로 차단한 친구와는 대화 불가능합니다. 대화 이제 불가능해요. 아까 대화 될 때 진작에 인증을 하던지 수요일 목요일에 뭐했는지 진작에 말을 했어야지. 사실 말했어도 헤어지는 게 맞긴 하지만 이미 그렇게 여러 번 거짓말을 쳐놓고 양심을 좀 가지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